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언어학의 이제 연구 분야 중에 하나인 형태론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형태론이란 어떤 단어 차원의 것들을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먼저 우리가 어휘 범주 그리고 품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휘 범주란 단어가 가진 고유한 성격에 따라 집합적으로 분류한 것. 그러니까 단어가 가진 성격에 따라 같은 성격에 있는 단어들을 모아놓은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전 세계 언어에 있는 언어에서 나타나는 어휘 범주들을 모두 이렇게 쭉 소개를 해놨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 중에서 우리 말에서 많이 들어봤던 그런 익숙한 표현들도 있고요. 단어들도 있고, 이건 뭐지? 싶은 그런 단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 것들은 뭐 명사, 대명사, 수사, 동사, 형용사, 부사, 그 다음에 접속사? <laughs> 네, 그 정도라고 생각이 되고요. 감탄사, 분류사, 예. 자, 그 나머지 것들은 어떤 개념인지 설명을 드리면 아시겠지만 요것을 공식적인 용어로 이렇게 보시는 것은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조금 낯설어 하시는 그런 용어들을 좀 간단하게 설명도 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표 중에서 보셨을 때 우리 붙이사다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붙이사가 뭐지? 예, 전치사랑 후치사는 아는데, 전치사와 후치사를 아셨으면 붙이사를 아시는 겁니다. 자, 명사가 문장 내에서 다양한 문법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문법 표지 중에서 단어에 준하는 표현들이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신 대로 전치사와 후치사를 우리가 합쳐서 붙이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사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특히 이 개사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그리고 앞으로 이어지는 수업에서 심심치 않게 이 개사라는 단어가 나오게 됩니다. 자, 명제의 주사와 빈사를 연결하여, 그러니까 뭐 문법적 의미도 있고 실질적 의미도 있는 걸 주사다라고 한다면 빈사는 약간 그런 형식적인 부분을 담당하는 그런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긍정이나 부정의 뜻을 나타내는 말.
그러니까 뭐 되게 설명은 어렵게 해놨는데 사실은 이다예요. 이다. 예. 영어의 비동사 그리고 나는 사람이다에서 이다. 예, 요 이다가 바로 개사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 이다? 그러면 뭐 서술어 했으니까 동사나 형용사 아니야? 근데 동사나 형용사라고 하기에는 그 각각 동사나 형용사가 가지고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지 못해요. 그리고 어떤 걸 이렇게 지정해주는 역할을, 기능을 하고 있죠. 근데 요 지정이라는 기능은 동사나 형용사에서 갖고 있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제3의 서술어로 우리가 빼서 따로 다루고 있습니다. 한국어 교육에선. 그래서 우리 뭐 한국어 그런 문법 학생들 가르치는 그런 교재를 보시면 서술어를 크게 동사 아니면 형용사 아니면 명사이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요. 자, 그만큼 이다라는 것은 명사에도 동사에도 확 집어넣기 애매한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따로 개사라는 명칭으로, 문법적 명칭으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개사 우리 나중에 뭐 형용사나 이런 부분 할 때 자주 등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